하세요, 편하게. 긴장 안 하셔도 돼요.
또 하나 넣고.
네, 편하게 돼요, 편하게, 편하게.
이거 말이.
어, 마이크가 지지직거리는데?
서로 라인을 지킬까 그냥?
마이크가 지직거려요.
마이크 잘 안 되시나 보네.
음, 이분도 헤드셋 바꿔야겠네.
<laughs>
안 되면 무조건 바꿔야 돼.
네.
어, 어템님도 피씨방이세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음.
아,
저희 클랜에는 피버워치는 저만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저 웬만한 분들은 다 짚어치니까.
아, 난 피씨, 나, 난 피씨방에서 못하겠어.
피씨방이 불편해. 그냥 먹으러 가는 거.
저희 집도 컴퓨터 없어요. 다 노트북밖에 없어서.
메이 해버릴까? 브리트 말고?
메이로 얼리게?
네, 차라리.
라자가 나오면 메이, 네, 윈디가 할 때 라자가. 아, 메이 한번 해볼까요, 그럼 그냥?
뭉디다면 메이. 그래? 메이 해볼게. 네가 할래?
여러분, 여기 수박 있어요. 일, 일로 와보세요. 수박 있어요.
너가 할래?
나 지금 수박 먹고 왔는데?
어떻게 할래?
제가 해요, 그럼?
수박 있어요. 보이죠?
어디?
너가 할래? 내가 할래? 빨리.
아, 형이 해요, 형이 해요.
수박이 어디 있어요?
가보죠.
아, 왜 자꾸 구라쳐요, 고구마님. 아니, 수박이 어디 있냐고. 어디요? <laughs>
어, 방금 전에 봤잖아.
아무 말도 안 해.
이거 제가 여기 앞에서 한번 끊을게요. 여기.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네, 좋아요.
겐지.
윈디인가 보다.
예요?
음, 윈딩인 것 같아, 윈딩.
위도우 케어 잘해요.
위도, 위도. 라, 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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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
위도우 사운드 훅. 어, 훅 빠졌어요. 훅, 어, 위도우, 어, 위도우 훅 빠졌어요.
라자의, 라자의 위도.
나이스.
왼쪽에 한조 있어요. 작은 방에.
확인.
한조, 어, 왼쪽에 얘네
아,
아,
위한이에요.
위도우.
왼쪽 위도 있어요, 왼쪽
살려야 돼, 이거 바로 살려야 돼.
어, 살리고 싶은데.
아, 죄송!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말 완료?
어, 들어와야 돼.
한조 올리는, 한조 올리는 중.
어, 야, 뭐야. 나 돌진당했어.
어우, 괜찮아요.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개, 왼쪽 계단.
나, 내 이 층 붙고 있어. 위한조를 가지고 오네.
라인, 라인 갑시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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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한조 필인데?
라인 올리는 중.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네, 나이스.
Nice.
어, 비켜야 돼요.
여기 한조 필.
다운.
Nice.
조심, 조심, 조심.
우리, 우리 위도 궁.
어, 제가 시야 가려서 죄송.
천천히.
나이스. 겐지 빠졌어요. 저기 한조, 한조.
저쪽 위도우 궁 썼, 썼나요?
아직 안 탔어요.
맞아, 썼죠. 나이스.
우리, 우리가 더 빨랐어.
라인 반피.
맞아.
좀만, 좀만 천천히. 메이 방법 쓸 수 있게.
네. 좀 뒤로, 뒤로 빠졌다가 메이, 뭐, 뭐.
오케이.
자리야 반.
와, 한조한테 바로 한 대 맞았다.
나 방벽 없어.
라인, 라인, 라인 올리는 중. 라인 올리는 중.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한조 왼쪽.
왼쪽 뒤에 자리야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뒤, 자리야, 여기 간다.
방에 자리야.
잘해, 지었다, 잘해, 지었다.
어, 나, 나 살려줘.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그래, 컷.
나이스.
야, 한조 뒤로 돌았어.
정면에 위도, 정면에 위도 있어요.
한조 뒤로 돌았어. 한조 뒤로.
아이고, 아이고.
네?
한조 여기 앞에 있어요.
어이구.
어, 확인.
위도 궁.
아, 제
위도 궁.
리퍼, 리퍼 궁 있.
저희 아나 없어요. 방벽, 방벽 좀 채워야 돼요.
이렇게 채워도 돼, 채워도 돼.
어, 그.
네, 하나 없거든요. 내일 공으로 박아야 돼.
메이, 메이 궁만?
그리고 망치 얼렸어, 망치 얼렸어, 일단.
메이?
나이스.
반대, 아.
이거 호응 되나?
아.
홍 돼요, 홍 돼요. 저희 많을 때, 많을 때. Nice, nice, nice. 궁, 궁, 그만. 어,
얘 자리에 있어요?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필.
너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방 안에 있어요?
자리 잡아야 되는데.
자리
잡자,
잡을 수 있어요?
잡아야 돼요.
잡자.
조금만 우리 천천히 잡을까요?
자.
어, 아, 메르시 있어요.
어.
열려 있어요, 메르시.
나이스.
오, 또 잡았다. 이거 잡자. 이거 잡아.
라인, 라인 괜찮아.
컷.
라인 올린 중.
아, 나 살았어.
나이스. 어, 조심, 조심.
한조 궁.
나이스. 와, 이거 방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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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이구, 내 빼다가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고구메이님 나이스.
나이스.
라인 케어요.
라인 뽕 있어요.
라인 필.
리퍼 조심. 어,
야,
아,
나이스 포졸.
한조 살렸어요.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리퍼, 리퍼 궁 줄게요.
잘랐어.
리퍼 궁 줄게요. 아이.
부활 나.
자리 올리는 중.
어, 나 패는 중. 그
아이.
오케이.
다음에 야타 필.
어, 망치, 망치, 망치. 아, 뒤에 라인 개피, 뒤에 라인 개피, 뒤에 라인 개피.
어, 너무한걸? 뭐 너무한걸?
거점 라인 개피.
방에 위도 있거든요, 방에.
눈이 아파.
자, 뒤에 라인 필. 괜찮아, 할 수 있어. 천천히.
라인 피라고요?
어, 라인 필.
내가 도전해본다. 안 되겠네.
필 받았다, 필 받았다. 아니야, 아니야.
어, 까비, 까비, 까비.
두 칸째 모아도 돼.
라인 진짜 개피였는데?
위도 남은 거.
두 칸에 모아도 돼.
그거 참.
한 번 더 비, 두 칸째 비벼도 돼요. 괜찮아.
네네.
천천히.
괜찮아요.
네.
브리핑. 잡는 거 브리핑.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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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이스.
메르시 컷.
나이스!
컷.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보는 중.
자리 필, 자리 필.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반피.
어, 여러분 저 불타요, 불타요.
네.
오호, 나이스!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오호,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언제, 언제 없어질지
<laughs>
네.
모르니까.
이거 메이궁 와요? 메이궁 와.
확인.
확인.
삼십 초 천천히 쓰면 돼.
라인 공도, 라인 공도 돌아.
네네. 천천히. 당황하지 말고 하나씩 잡아요.
디바예요, 디바.
디바 나왔다. 윈디로, 윈디로 나왔어. 윈디의 맥크리.
디바. 어, 조심, 조심.
우와, 나 피 일. 우와, 무기 켰는데 망령 빼야 되겠다.
윈디의 맥크리.
윈스턴 보는 중.
저희 하나 물려요?
나이스.
라인 올리는 중.
정면에, 정면에 또.
와, 이거 안 죽냐, 왜?
기다려봐.
메르시 컷.
힐 한 번만.
네?
어, 저 안, 안 할게요. 아이.
어, 죄송해요. 저희
아니, 나이스, 나이스. 돼요, 돼요.
나 두 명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위도, 위도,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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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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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용, 저희 힐러 없어요?
라인 올리, 올리, 올리는 중.
나이스.
컷.
나이스!
어, 대박.
야.
부!
대박 간 건가요?
아, 리퍼 리퍼 뻔했네.
엄마.
대박, 대박.
부, 나이스, 엄마. 좋아요, 여러분.
죽음이 아깝지 않군요.
아, 이게 고구마님이 불타니까 완막하네.
아이고.
야.
아, 여러분, 모든 영광을 여러분께 돌립니다.
이렇게 또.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우리 좋다.
이거. 루시우 쓰고 메이 쓰죠? 이거?
어, 확확 가는 조합.
아, 속도가?
달리자, 달리자 조합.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마라톤 조합, 오케이.
한번 겐지 한번.
좋아요.
오케이.
어, 시메트라 순간이동이 할래?
어.
아, 그거, 우리 당한 거, 너구리한테.
<laughs>
<laughs> 아, 그거 상상만,
<laughs> 시메트라 순간이동?
그거 한 번 하고 지면은
상상만 해도 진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빼고 할까요?
스트레스 올.
아니, 어차피 시간 많으니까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네.
조합.
이거 한번 해볼래 진짜?
의견, 의견, 의견.
강한 거?
해봐.
시메트라 좋아.
완전 완전 당황한다 진짜.
한번,
이거 순간이동기 그럼 나, 날아가는 좋아?
음.
한번 해보고 죽으면은 그때 바로 픽 바꿔서 가는 걸로 하죠.
야, 순간이동기 탈 때 나도 키를 눌러야 돼?
네, 키, 키 눌러야 돼요. 이거 상호작용 키라고 있어요.
아.
오, 옵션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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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설정해놔야지.
<laughs> 전에, 전에 꽃소망님 못 올라오셨지 않아요?
성하게 안 해, 성하게 안 해놔서 돌진으로 갔잖아.
<laughs>
아, 그러면 이거는 근접전 해야 되니까 가서.
오케이, 오케이.
아, 리퍼 하셨네. 그러면
네, 좋아요, 이거.
어, 바스티온 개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메이 한번 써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오른쪽 아나 그 포지션 하면 되잖아요. 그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오른쪽 조그만 방 들어가서.
네.
네.
저번에, 저번에 했던 거 똑같이.
야, 이거 관통 되지 메이 이거 얼음.
네, 네, 관통돼요, 관통돼요.
아, 이거 한 번에 올려야 되겠다. 어느 어느 거 리퍼 리퍼님이 때려주면 되겠네. 이속은 언제 키는 건가?
가자.
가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없나요, 앞에?
어디다 깔 거야 근데?
순, 순간 이동할 때 할게요. 저, 좁은 데로, 좁은 데로, 좁은 데로.
야, 얘네 안 보여.
네. 좁은 데로, 좁은 데로 여기.
야, 호그 나왔어, 호그.
어, 다들 어디 가셨지?
호그다, 호그다. 호.
어, 정면에 있다.
라인 들켰다, 라인 들켰다.
이 층 우리 가면 되겠는데?
갈까요?
아, 여기, 여기 구.
네.
왼쪽, 왼쪽 쓸게요, 쓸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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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야, 뭐야.
쓸게요, 쓸게요, 쓸게요.
어.
쓰는 중, 썼음.
다, 다 돌아. 메르시 필. 메르시.
오리사, 메르시 올렸어. 오리사 올렸어.
나이스.
아이고, 저 자요? 저 자요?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잡는 중, 오리사 잡는 중.
나이스.
갑니다.
어!
나이스.
어, 저희 라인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네.
솔저 개피.
케어가 안 되네.
<clears throat> 내가 어그로 끌어놨어.
안 돼, 호그, 호그 필! 나이스. 그 다음 브리핑.
나이스.
라인, 라인,
솔져, 솔져, 솔져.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어느 중, 라인 어느 중.
오른쪽 이 층에, 나이스. 오른쪽 이 층에 아나 필.
나이스.
오른쪽 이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이거.
층에 아나, 오른쪽 이 층에 아나.
나이스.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힘듭니다.
아, 나이스.
깔끔, 깔끔.
아우.
<clears throat>
여러분, 전, 전략이 수고했어요. 아, 대박이다.
Nice.
아, 탱커 두 명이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어.
<laughs>
Nice, nice. 좋다, 재밌다. 어, 다
아,
아,
가져오셨네.
여기서도?
엠브이피 뽑아야 돼요, 엠브이피 저희.
아.
아, 먹먹.